오늘 선거일이었습니다. 사월 육일 사전투표를 마치고 그 민주주의의 참뜻을 되새기고자 민주지산에 왔습니다. 지난 겨울에 제가 스키 시즌권을 끊어놨거든요. 한 사십만 원 되는 그 거금을 들여가지고 그 끊어놓는 바람에 그 본전 뽑으려고 정말 미친듯이 강원도에 스키 타러 다녔습니다. 강원도가 너무 정말 지겹고 시부리 나서 오늘은 충청도로 왔습니다.
드론 날리려고 고생해서 올라왔죠.
처음 널 만나는 날 노란 새송이 장미를 들고 룰루랄라 신촌을 향하는 내 가슴은 마냥 두근두근 생머리 휘날리며 나를 향해 손을 흔드는 너 머리에서 발끝까지 나를 사로잡네 이야해로.
네가 좋아, 너무 좋아, 모든 걸 주고 싶어. 너에게 나는 내 마음 다 꾸미고 싶지 않아.
언제까지
언제까지
너와 함께
있을 거야.
룰루랄
너무 좋아, 모든 걸 주고 싶어. 너에게 나는 내 마음 다 꾸미고 싶지 않아.
언제까지
언제까지
너와 함께.
있을 거야.